네, 재료를 소개해 드릴게요. 저는 집에 있는 실을, 남아있는 실을 사용한 거라서요. 지금 면사 늘어지지 않는 거 사용할 거고 두 겹으로 저는 만들 거예요. 그래서 지금 두께는 한 2mm 정도로 해서 두 겹으로 저는 만들 거고요. 코바늘은 4mm 코바늘 사용할 거고 표시 링 하나, 돗바늘 하나, 가위 하나 이렇게 있으시면 되세요. 네, 시작해 볼게요. 실을 이렇게 잡고 꼬아서 매직 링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 안으로 바늘 넣어서 실 당겨 와서 링 안으로 빼서 밑에 실을 살살 당겨 주시면 매듭이 완성된 거고요. 여기서부터 저는 사슬을 15개를 만들 거예요. 더 하나, 둘, 15개 이렇게 하시고 여기 마지막 코에 표시링으로 이렇게 반쪽만 표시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다시 바늘 끼워서 여기서 사슬을 두 개를 더 만들게요. 이렇게 하나, 두 개를 더 만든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부터는 한길 긴뜨기를 뜰 건데요. 한길 긴뜨기는 한번 감아서 이 표시링 바로 전에, 표시링 바로 전 사슬 이 반으로 들어가서 실 당겨와서 빼서 그 다음에 3개 있는 것 중에서 2개 먼저 빼주시고 나머지 2개 이렇게 빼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지금 한길 긴뜨기 하나가 완성이 됐고요. 다음 코도 한번 감아서 그 다음 코 있는데 반으로 들어가서 한번 당겨와서 뺀 다음에 바늘에 3개 걸려있는 것 중에 2개 먼저 빼고 그 나머지 2개 이렇게 빼주시고 또 한번 감아서 그 다음 코에 사슬 넣어서 실 당겨와서 3개 있는 것 중에 2개 빼고 나머지 2개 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한 코 한 코 해서 요 끝까지 뜨고 다시 설명드릴게요. 네, 여기 한길 긴뜨기 거의 끝까지 왔고요. 마지막까지 한번 감아서 여기 처음에 매듭 지었던 거기까지 들어가서 한길 긴뜨기를 하나 더 3개 있는 것 중에 2개 빼고 나머지 2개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여기 표시한 데서부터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열여섯, 16코가 완성이 됐고요. 그래서 한번 감아서 다시 방금 한길 긴뜨기 해준 그 구멍으로 다시 들어가서 구멍에 한길 긴뜨기를 지금 2개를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 지금 보시면 마지막 코에는 한길긴뜨기가 두 코가 들어간 거고요. 이렇게 실 당겨서 조여주신 다음에 이번에도 한길긴뜨기 한번 감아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세 번째 기둥 있는데 밑으로 들어가서 실 당겨와서 한길 긴뜨기 해주시고요. 다음에 또 한길 긴뜨기 한번 감아서 요 밑에 처음에 나왔던 이 실을 안으로 넣어주면서 하실 거예요. 한번 감아서 여기 했으니까 그 다음 기둥, 그 다음 기둥 있는데 밑으로 들어가서 실 당겨와서 한길 긴뜨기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모서리 부분 밑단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감아서 또 이번에는 여기 했으니까 그 다음 한길 긴뜨기 밑에 구멍으로 들어가서 한길 긴뜨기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도 한번 감아서 요 실 같이 넣어서 다음 한길 긴뜨기 밑으로 들어가서 한길 긴뜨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밑단이 꺾어지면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요 표시링 있는 데까지 한번 하고 다시 설명드릴게요. 네, 이렇게 지금 표시링 있는데 거의 끝까지 왔고요. 여기 표시링 한 번 더 이 밑에까지 한길 긴뜨기를 이렇게 떠주시고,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렇게 양쪽으로 돼 있잖아요. 요거를 반 접어서 표시링에서 하나 둘 세 번째 뒤로 들어가서 빼뜨기로 이렇게 쭉 당겨와서 마지막까지 빼뜨기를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럼 이렇게 지금 밑단 1단이 완성이 된 거거든요. 그 다음에는 여기서 사슬 한번 하고 다음에 한길 긴뜨기를 해줄 건데, 이번에 한번 감아서 여기 방금 사슬 하나 한 대고 그 옆에 한 칸 건너뛰어서 여기 그 다음 사슬이고 그 한 칸 건너뛰어서 한번 감아서 한 칸 건너뛰어서 사슬 밑으로 들어가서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서 당겨와서 한길 긴뜨기를 5개를 해줄 거예요. 지금 하나 한번 감아서 다시 또 거기로 들어가서 한길 긴뜨기 2개, 그 다음에 감아서 또 같은 대로 3개, 4개, 다섯 개. 그럼 이렇게 부채 모양처럼 조개 모양처럼 이렇게 쭉 펼쳐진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는 여기에서 그 다음 한 코 건너뛰어서, 한 코 건너뛰어서 여기 밑으로 들어가서 짧은뜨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 두 개 걸려 있으면 하나 이렇게. 그 다음에는 조개 모양을 또 만들어 줄 거거든요. 한번 감아서 이번에도 여기 한 칸 건너뛰어서, 한 칸 건너뛰어서 밑으로 들어가서 여기에다가 한 개 긴뜨기를 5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또 조개 모양이 완성이 됐죠? 여기에서도 여기 구멍 되어 있는데 한 칸 건너뛰고 한 칸 건너뛰어서 바로 그 사슬 밑으로 들어가서 실 당겨와서 두 개 같이 빼주시면 짧은뜨기. 이렇게 조개무늬 하고 한 칸 띄고 짧은뜨기, 한 칸 띄고 조개무늬, 짧은뜨기 이렇게 더하시면 되시거든요. 이번엔 또 한번 감아서 여기 한 칸 건너뛰어서, 한 칸 건너뛰어서 여기에다가 한 개 긴뜨기 조개무늬 5개, 하나, 다섯. 그 다음에 또 한 칸 건너뛰어서 바로 짧은뜨기 하나 들어가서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에는 또 한 칸 건너뛰어서 조개무늬 둘, 다섯. 이렇게 하면 지금 조개무늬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된 거거든요. 그 다음에 또 반대쪽 여기 모서리가 왔죠? 여기도 한 칸 건너뛰어서 여기 짧은뜨기 실 당겨와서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또 한 칸 건너뛰어서 여기서 한 개 긴뜨기 5개, 하나, 다섯 하고 또 한 칸 건너뛰어서 바로 들어가서 짧은뜨기 하나, 이렇게 대칭이 되게 이렇게 조개 모양이 되는 거거든요. 여기 끝에까지 뜨고 다시 설명드릴게요. 네, 이렇게 지금 반대쪽도 조개 모양 하나, 둘, 셋, 네 개 완성이 됐고요. 여기 표시했던 그 끝에까지 왔고요. 여기서 이제 한 칸 건너뛰어서 처음에 짧은뜨기 하나로 해준 데까지 왔거든요. 여기 조금 헷갈리는데 여기 한 칸 건너서 여기에다가 넣어서 빼뜨기로, 빼뜨기는 쭉 당겨와서 쭉 끝까지 이렇게 당겨오시면 빼뜨기로 지금 이렇게 무늬, 조개 무늬 있는 거 1단이 이렇게 접히면서 올라갈 거거든요. 완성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는 다음 단은 여기서 빼뜨기 한 데서 사슬 3개, 하나, 둘, 3개 해주신 다음에 한번 감아서 방금 빼뜨기 했던 그 구멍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서 한 개 긴뜨기 하나 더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더 감아서 한 번 더 이렇게 한 개 긴뜨기를 해주시면은 조개 모양의 밤쪽이 지금 된 거거든요. 이렇게 한 구멍에 지금 하나, 둘, 세 개, 한 개 긴뜨기 3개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아까 처음에 조개 모양 했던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기 있죠? 여기서 지금 하나, 둘, 세 번째 기둥 한 개 긴뜨기 한 대로 들어가서 여기서 짧은뜨기로 이렇게 빼오시면 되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한번 감아서 짧은뜨기 했으니까 요번에는 조개 모양 5개 할 차례거든요. 여기 보시면 처음에 조개 모양하고 조개 모양 사이에 짧은뜨기로 하나 해준 데가 있죠? 그 짧은뜨기 한 대, 이렇게 움푹 파인 대로 이렇게 움푹 들어간 대로 그 밑에 한 개 짧은뜨기 한 대로 들어가서 여기에다가 이제 조개 모양을 5개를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하나, 다섯. 그러면은 지금 밑에 조개 모양 사이로 여기 지금 사이에 조개 모양이 생긴 거거든요. 그 다음에는 여기 하나, 둘, 세 번째, 그 바로 밑에 조개 모양 세 번째, 아니면 이렇게 보시면 제일 위에 제일 높이 올라간데 세 번째 밑으로 들어가서 그 높은 데다가 짧은뜨기로 하나, 짧은뜨기 하나, 이렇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또 한번 감아서 여기 보시면 움푹 쏙 들어간 데 보이시죠? 밑에 짧은뜨기 해준 데 거기로 감아서 짧은뜨기 한 대로 여기에다가 조개 모양 한길긴뜨기 5개, 하나, 다섯. 이렇게 보시면 지금 조개 모양 2개가 완성이 됐고 그 밑에 조개 모양 사이사이로 조개 모양을 이렇게 덮어준 거예요. 다음에도 제일 높은데 아니면 짧은 여기 밑에 한길긴뜨기 한 세 번째에서 하면 되고요. 그냥 찾기 쉽게 그냥 제일 높은 데다가 짧은뜨기, 그 다음에 이제 움푹 들어간 데다가는 조개 모양 5개, 이렇게 해서 쭉 끝까지 여기 표시링 있는 이쪽 끝까지 뜨고 다시 설명드릴게요. 네, 여기 무늬 거의 끝까지 한번 또 왔고요. 여기 높은 데 있는 데다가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 그러면 여기 처음에 시작할 때 3개 해줬던 데 기억나시죠? 처음에 3개만 했으니까 나머지 2개를 여기에다가 한번 감아서 같이 여기 같은 구멍으로, 처음에 3개 들어간 같은 구멍으로 이렇게 한개 긴뜨기 나머지 2개를 하나, 이렇게 2개를 해주시고, 처음에 기둥코 3개 만들었던 거 있죠? 여기에서 보시면 하나, 둘, 세 번째, 세 번째 밑으로 들어가서 빼뜨기를 이렇게 쭉 빼뜨기를 해오시면 여기 모서리 부분에도 5개가 이렇게 조개 모양처럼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조개가 지금 두 단이 완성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도 여기 시작은 사슬 하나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조개 모양 윗부분 사슬 하나로 여기 계속 했었죠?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감아서 움푹 들어간대, 여기 밑에 짧은뜨기 한 데다가 조개 모양 한길 긴뜨기 5개 같은 코로 하나, 다섯. 조개 모양 이번에 또 한 단이 또 시작되는 거고요. 여기 제일 높은데, 여기 밑에 조개 모양 중에 제일 높은데, 아니면 이렇게 세서 한길 긴뜨기 하나, 둘, 세 번째 밑으로 들어가서 짧은뜨기 당겨와서 바로 하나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조개 모양 사이에 또 조개 모양 만들어 줄 거니까 한번 감아서 여기 움푹 파인데 아니면 여기 짧은뜨기 바로 밑에 했던 대로 들어가서 조개 모양 5개 해서 이런 식으로 쭉 반복해서 원하시는 높이가 될 때까지, 원하는 가방 높이가 될 때까지 쭉 반복해서 짜서, 짠 다음에 마무리하는 거 손잡이랑 끈이랑 알려드릴게요. 네, 저는 지금 이렇게 조개무늬 거의 끝부분이고요. 하나, 둘, 셋 마지막까지 한번 해볼게요. 넷, 다섯 이렇게 한 다음에 마지막은 여기 바로 밑에 조개무늬 한 제일 윗부분 가운데 에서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시면 가방 모양이 이제 끝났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조개 모양이 이렇게 4개, 하나, 둘, 셋, 4개 이렇게 되게끔 만들었고요. 밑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네, 열일곱 조개무늬 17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길이는 한 11.5에서 여기 높이는 한 15.5cm 정도가 되는 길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끈을 만들 건데 끈은 여기 빼뜨기 해준 데서 사슬로 쭉 떠주시면 되세요. 사슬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서 원하시는 사슬 길이만큼 쭉 뜬 다음에 이쪽에서 마무리하는 거 다시 설명드릴게요. 네, 저는 이렇게 끈 지금 160코, 사슬 160코를 떴고요. 실이 끈이 꽈지지 않았는지 한 번 더 이렇게 확인해 보시고요. 쭉 확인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요 반대쪽에 이렇게 보시면 움푹 들어간 요 짧은뜨기 한 대 있죠? 그 짧은뜨기 한 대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바늘 넣어서 실을 이렇게 당겨와 주세요. 이렇게 실을 쭉 당겨와서 마지막까지 쭉 이렇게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늘 당겨서 실 잘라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실 잘라서 빼주시고 그 다음에 돗바늘 끼워서 여기 안쪽에 바로 옆에 저 같은 경우는 한 번 더 매듭을 지어줄게요.
이렇게 매듭을 지어서 다음에는 사이사이로 실 숨겨주시면 되시거든요. 다음에 실 잘라서 마무리 해주시고요. 네, 이렇게 되면 다 완성이 됐고요. 표시링 빼주시고, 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보면 이쪽보다 이 안쪽 무늬가 더 예뻐서 이 가방을 이렇게 뒤집어 줄 거예요. 이렇게 뒤집어서 안쪽이 바깥쪽이 되게 이렇게 해주시면 위에는 이렇게 조개 모양으로 완성이 다 됐습니다. 가방 예쁘게 매세요.